1808년 유럽 최강의 군대 나폴레옹의 프랑스군이 스페인을 침략합니다. 스페인 군대는 속수무책. 이대로 나라가 무너지는 걸까? 아니었습니다. 뜻밖에도 저항은 평범한 사람들 사이에서 시작됐죠. 농부, 상인, 신부, 심지어 노인과 여성까지. 그들은 군복도 계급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무기를 들고 싸웠습니다. 이름 없는 그들의 싸움. 스페인어로 작은 전쟁이라는 뜻의 게릴라. 바로 오늘날 게릴라전이라는 단어의 시작입니다. 그들이 목숨 걸고 지켜낸 도시 사라고사. 그곳에서 전설이 시작됩니다. 프랑스군의 포격이 계속되던 어느 날 대포를 지키던 병사들이 모두 쓰러졌습니다. 아무도 남지 않았다고 생각한 그 순간 한 여인이 앞으로 나섭니다. 그녀는 쓰러진 병사의 자리를 대신했고 자신의 손으로 대포에 불을 붙였습니다. 그 여인의 이름은 아구스티나 데 아라곤. 사람들은 그녀를 사라고사의 요새라 불렀습니다. 그녀는 이후에도 전선에 서서 싸웠고 스페인의 국민 영웅이 되었죠. 하지만 그들이 지키려 했던 왕 페르난도 7세는 어땠을까요? 프랑스가 물러간 뒤 그는 돌아왔습니다. 스페인 국민들은 자유와 헌법을 기대했죠. 하지만 그는 헌법을 파괴하고 절대왕정을 부활시켰습니다. 그를 지킨 사람들의 희생? 그는 외면했습니다. 결국 진짜 스페인을 지킨 건 누구였을까요? 바로 이름 없는 사람들, 게릴라. 그들의 싸움은 지금도 저항과 자유의 상징으로 남아 있습니다.